안녕하세요, 음악 팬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트로트 가수 전유진님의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아 KBS 제이티비의 대표 음악 예능 프로그램인 불후의 명곡이 신년기획 사부작으로 특별한 방송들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전유진 가수가 잇따라 녹화 일정에 참여한다는 소식이 전해져 많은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이월 삼일과 이월 십일에 예정된 녹화 일정부터 동반 출연 가수, 방청 신청 방법, 그리고 전유진 가수에게 거는 기대감까지 다양하고 풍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길고 자세한 설명이지만 끝까지 읽으시면 이번 녹화를 놓치지 않고 즐길 수 있는 팁과 정보들을 가득 얻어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이월 삼일에 진행되는 불후의 명곡 이천이십오 년 신년기획 사탄에 전유진 가수가 출연합니다. 이는 신년기획 사부작 중 이미 일 탄에 출연하여 방송된 데 이어 두 번째 출연이자 새해 들어 벌써 세 번째 녹화 참여이기도 한데요. 이번 사탄은 심수봉, 송가인 특집으로 트로트계의 대선배들과 후배 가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특별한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출연진으로는 나태주, 안성은 자매, 황민호, 이수연 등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는데 모두 트로트 신부터 떠오르는 신예까지 다양한 스펙트럼의 무대를 선보인다고 하니 기대감이 한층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지난해부터 여러 경연 프로그램과 방송 활동을 통해 탄탄한 가창력과 특유의 감성으로 트로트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특히 트로트 장르 안에서도 자기만의 색깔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어 이런 특집 방송에서 선배 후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더욱 빛날 것으로 보입니다. 트로트 신성이라는 수식어를 넘어 이제는 불후의 명곡의 간판 가수 중 한 명으로도 자리 잡아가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더욱 반가운 소식은 바로 이월 십일에 또 한 번 녹화를 진행한다는 점입니다. 이월 삼일에 이어 연속으로 다음 주에도 녹화가 이루어지는데 이번 회차는 아티스트 윤수열 편으로 준비되었습니다. 아파트 재건축 신화의 주인공이자 원조 꽃미남 싱어송라이터의 화려한 귀환이라는 테마로 진행되는 만큼 윤수열이라는 이름에서 오는 독특한 색채와 음악적 향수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유진 가수 외에도 손승연, 길구봉구, 크랙샷, 라키 등 여러 장르를 대표하는 실력파 가수들이 총출동하여 다채로운 무대를 선사한다고 하니 평소 트로트 장르를 좋아하지 않는 분들에게도 이 녹화는 새로운 음악적 경험이 될 것입니다.
전유진 가수는 이미 트로트 외에도 다른 장르의 곡을 소화하는 데 재능을 보여온 바 있어 이번 무대를 통해 한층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증명해낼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우선 손승연 가수는 대중들에게는 보이스코리아 우승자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폭발적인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이미 불후의 명곡에서만 총 팔 회 우승을 거머쥔 실력자입니다. 발라드, 락, 알앤비 등 장르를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모습 덕분에 언제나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지요. 전유진 가수와 손승연 가수가 함께 만드는 무대가 과연 어떤 분위기를 이끌어낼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남성 듀오인 길구봉구는 특유의 감미로운 알앤비 발라드 스타일로 많은 히트곡을 탄생시켰습니다. 특히 고음역에서 빛나는 보컬 하모니가 이들의 강점인데 감성 짙은 사운드로 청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만약 전유진 가수가 트로트 특유의 섬세한 감정을 길구봉구의 알앤비 발라드 감성과 조합한다면 전에 없던 새로운 무대가 탄생할 수도 있을 텐데요. 어떤 식으로 편곡되고 재탄생될지 벌써부터 관심이 모입니다. 크랙샷은 음악 경연 프로그램 슈퍼밴드에 출연하며 이름을 알린 밴드라고 합니다. 글램 록, 메탈, 록발라드 등 강렬한 사운드를 중심으로 활동하는 팀으로 알려져 있는데 불후의 명곡에서는 보다 대중에게 친숙한 락, 메탈 편곡을 보여주며 스튜디오를 뜨겁게 달구곤 했습니다. 트로트 가수인 전유진과 록 밴드 크랙샷이 어떤 케미를 선보일지도 이번 방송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라키는 아이돌 그룹 아스트로, 아스트로, 리드 래퍼이자 작사, 작곡, 프로듀싱 능력까지 갖춘 멀티플레이어 아티스트로 꼽힙니다. 늘 강렬한 퍼포먼스와 뛰어난 랩 실력으로 화제를 모으는데 이번 불후의 명곡 출연을 통해서는 기존 아이돌 이미지를 넘어서는 새로운 모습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트로트와 랩, 혹은 다른 장르의 콜라보레이션 무대가 나올지, 어떤 혁신적인 스테이지가 펼쳐질지 많은 팬들이 관심 있게 지켜보는 중입니다. 아티스트 윤수열 편 녹화는 이월 십일 월요일에 진행되며 관객 입장은 오후 열두 시 삼십 분부터 한 시 십 분까지입니다. 녹화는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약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이어지므로 음악 팬들에게는 이른바 귀 호강 시간을 제대로 선물할 예정입니다. 보통 불후의 명곡 녹화 현장은 방송으로 접하기 전에 직접 현장에서만 느낄 수 있는 열기와 아티스트들의 생생한 라이브를 만끽하기 딱 좋습니다.
녹화 방청 신청은 이월 육일 목요일 자정까지 받으며 본인을 포함해 동반 오 인까지 총 여섯 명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보통 KBS 홈페이지나 방송사 공식 홈페이지 등을 통해 이루어지며 당첨자 발표는 이월 칠일 금요일 오후부터 시작됩니다. 당첨된 분들에게는 서울 지역번호인 공이로 시작되는 번호로 개별 안내 전화가 오니 모르는 번호라도 이월 칠일경에는 꼭 주의를 기울여 받으시길 권장합니다. 특히 전유진 가수의 팬들은 이번 녹화를 직접 관람하여 그녀가 보여줄 다양한 무대를 가장 먼저 목격하고 현장의 열기를 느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전유진 가수는 무대 위에서 독보적인 음색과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능력 덕분에 현장에서 듣는 감동이 더욱 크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 전유진은 밀고 당기는 맛이 살아있는 전통 트로트에서부터 세련된 팝 트로트까지 폭넓게 소화하는 가창력으로 주목받아왔습니다. 독특한 음색과 고음 처리가 강점이라는 평을 듣는데 밝고 신나는 노래를 부를 때도 특유의 울림과 감성이 살아나기 때문에 무대마다 색다른 감동을 선사하죠. 시청자들은 그녀가 부르는 곡에서 진심 어린 감정을 오롯이 느낀다고 입을 모읍니다. 최근에는 전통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뿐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와 협업하거나 다른 가수들의 곡을 재해석해 부르며 폭넓은 스펙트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불후의 명곡 연속 출연에서도 트로트라는 장르적 제약에 머무르지 않고 보다 색다른 시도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큽니다. 가령 앞서 언급한 록 밴드 크랙샷이나 아이돌 래퍼 라키와 듀엣 혹은 콜라보 스테이지가 성사된다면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울러 전유진 가수의 감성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녀가 부르는 트로트는 대체로 애절함과 서정성이 두드러지는데 이는 단순히 발성 좋은 가수와는 또 다른 매력 포인트입니다. 어른 세대에게는 향수를, 젊은 세대에게는 신선한 매력을 안겨주며 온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는 음악방송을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불후의 명곡 시청자들에게 깊이 각인될 수 있는 기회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불후의 명곡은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KBS 제이티비 대표 음악 예능 프로그램 중 하나로 수많은 전설급 가수들의 명곡을 새로운 세대의 가수들이 재해석하고 경연하는 방식을 취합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이름을 알린 가수들이 많으며 전설의 가수들도 후배들의 무대를 보며 뿌듯함과 놀라움을 느낀다는 훈훈한 이야기도 종종 전해지죠. 이천이십오 년 신년을 맞이하며 기획된 사부작 시리즈는 기존에도 있었던 레전드 특집, 장르별 특집의 연장선상으로 보이지만 이번에는 특히 심수봉, 송가인, 윤수열 등의 화려한 라인업과 다양한 출연진을 모아 세대와 장르를 아우르는 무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전통 트로트부터 최신 아이돌 음악, 록, 발라드, 힙합까지 다채로운 장르가 한데 모이는 무대를 한 프로그램 안에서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불후의 명곡의 가장 큰 장점일 것입니다. 신년기획 일 탄에서 이미 무대를 펼쳤던 전유진 가수는 이번 사 탄 이월 삼 일, 그리고 바로 다음 주 진행되는 윤수열 편 이월 십 일까지 연속으로 녹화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이는 곧 전유진 가수가 다채로운 음악 세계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연달아 잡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특히 방송 관계자들이 전유진 가수의 재능과 성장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음을 짐작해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번 녹화를 직접 방청하고자 하는 분들을 위해 몇 가지 꿀팁을 드리자면, 방청 신청 마감 시간 이월 육 일 목요일 자정까지이니 미루지 말고 서둘러 신청하세요. 마감 임박 시에는 접속자가 몰려 사이트가 느려질 수 있으므로 여유롭게 미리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동반인 관련, 최대 오 인까지 동반 신청 가능하므로 가족, 친구, 동호회 등 단체 관람을 계획해도 좋습니다. 단, 당첨 후 명단 변경이 가능한지 여부는 사전에 확인해주세요. 당첨 전화 이월 칠 일 금 오후부터 공이로 시작되는 전화가 걸려오니 낯선 번호라도 무조건 받는 습관을 들이세요. 놓치면 재발신이 안 될 수도 있어 당첨 기회를 잃을 수 있습니다. 녹화 당일 일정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입장 시작이며 한 시 십 분에 마감됩니다. 입장 시간이 생각보다 짧으므로 미리 도착해 티켓 수령이나 자리 배정 등의 여유를 두는 편이 좋습니다. 녹화 시작은 한 시 삼십 분이니 대기 시간을 감안해 가벼운 간식이나 물 정도는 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녹화 현장은 에어컨이 새거나 계절에 따라 실내 온도가 변수가 있을 수 있으니 얇은 겉옷을 챙기는 것도 팁입니다. 현장 매너, 방송 녹화 특성상 조용히 해야 하는 순간이 있거나 반대로 적극적인 응원이 필요한 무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스태프의 안내에 잘 협조하여 원활한 녹화가 이뤄지도록 함께 노력해주시면 아티스트들도 더욱 좋은 무대를 선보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소해 보이는 부분들도 미리 챙겨두면 녹화를 더욱 편하고 즐겁게 관람할 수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에게는 이번 불후의 명곡 연속 출연이 단순히 한두 번의 무대를 넘어 음악적 폭과 대중적 이미지를 넓히는 절호의 찬스가 될 것입니다. 신년 기획 특집부터 다양한 장르의 가수들과 함께하는 무대는 전유진 가수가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 스스로를 재정의하고 더 나아가 다른 장르와의 접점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전유진 가수의 가장 큰 장점인 독보적인 음색과 감성 전달력은 기존 트로트 팬뿐 아니라 다른 장르를 주로 듣는 시청자들까지 사로잡을 만한 무기입니다. 경연 무대에서만 보여준 모습에서 벗어나 록, 발라드, 힙합 등 다양한 장르 아티스트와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이미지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젊은 시청자들도 많이 시청하는 불후의 명곡은 전유진 가수가 색다른 모습을 어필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편견 없는 무대를 선보여 폭넓은 세대에게 사랑받는 대중 아티스트로 발돋움하기를 기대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전유진 가수가 이번 기회를 통해 트로트를 잘 부르는 신인을 넘어 독보적인 색을 가진 아티스트로 대중에게 각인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팬들도 이러한 점을 응원하고 있으며 프로그램 담당자들도 전유진 가수의 음악적 잠재력에 큰 기대를 걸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이월 삼일과 이월 십일 진행되는 불후의 명곡 녹화는 트로트 팬은 물론이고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아주 매력적인 시간이 될 것입니다. 트로트, 발라드, 록, 알앤비, 힙합 등 장르의 경계를 뛰어넘는 무대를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다는 점이야말로 이 프로그램의 큰 매력 아닐까요? 무엇보다 전유진 가수가 보여줄 무대와 에너지가 가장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이미 여러 무대를 통해 특유의 감성과 가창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아온 만큼 이번에도 불후의 명곡 시청자들을 매료시킬 환상적인 무대를 선사해줄 것이라 믿습니다. 새해 벽두부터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준 전유진 가수가 올 한 해는 또 어떤 도전과 성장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다려지는 마음이 큽니다. 마지막으로 관심 있는 분들은 이월 육일 자정까지 방청 신청을 서둘러 주시고 당첨 연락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장에서 전유진 가수와 여러 아티스트들의 라이브 무대를 생생히 접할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으니 꼭 참여하셔서 멋진 음악의 축제를 만끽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새해 불후의 명곡 무대에 연이어 오를 전유진 가수 소식과 관련 정보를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전유진 가수의 공연 및 방송 소식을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음악을 통해 서로에게 행복한 추억을 선물할 수 있기를 바라며 이만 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